안녕하세요. 우선 진행하기 앞서서 주식 잘 모르는 한 공대생의 의견일 뿐이고 일기처럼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찍는 영상입니다. 참고하셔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지만 정보에 오류가 있거나 손해보셔도 제가 책임질 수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가져온 주식은 두산 퓨얼셀이고요. 어제 대주주가 지분 매각을 많이 하면서 블록딜로 좀 싸게 나왔었죠. 그래서 그때 좀 눈여겨보고 있긴 했는데 괜히 좀 지금 고평가가 됐다는 얘기들도 좀 들리고 하는 주식이라 그러다 주저앉으면 어떡하다 하는 심정에서 들어가진 않고 보고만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장 열리면서도 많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체결 강도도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서 잠깐 치고 빠진 그런 주식입니다. 어쨌거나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연료전지를 하고 있는 주식이죠. 연료전지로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내고 있어서 연료전지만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연료전지 하면은 배터리랑 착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배터리는 말 그대로 전기를 충전하는 그런 거고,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구분하기 쉽게 좀 이렇게 두루 정확하진 않지만 좀 편하게 나누자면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 전기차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 정도의 느낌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전기차는 테슬라나 아니면 현대 같은 차들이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데에 비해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판 제품이 거의 없다 보니까 좀 사기다 뭐다 말도 많고, 니콜라 같은 경우도 주가가 무너지는 등 지금은 전만큼은 그렇게 각광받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수소차, 전기차 비교하면서 하는데 기술적이나 그런 이유들이 분명히 존재하니까 좀 그래도 사람들의 시선이 좀 다른 데로 넘어가더라도 어느 정도 생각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그린 뉴딜 정책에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산업 중에 하나니까 그래도 잊지는 마시고 좀 시야에서 벗어나시더라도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지금 주가가 싸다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특히 연료전지 사업 부분이 저기 보시면 동일업종 퍼가 거의 130배 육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좀 지금 들어가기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잘 알아보시고 저 138%에 육박하더라도 그만큼 비전이 더 있다라고 판단되시면은 그냥 들어가셔도 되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위협을 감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산 어제 블록셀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소차도 어느 순간 두각이 나타낼 수 있을 수준의 기회가 언젠간 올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노리면서 계속 지켜보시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종목입니다. 이상 두산 퓨어셀이었습니다.